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반도 날씨에 큰 변화를 가져올 기압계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한반도를 훑고 내려온 정체전선이 지금은 제주도 부근에 머물러 있습니다. 정체전선은 북쪽의 한기와 남쪽의 난기가 만나는 경계에서 형성되는데, 현재 우리나라는 북쪽 한기의 영향권에 들어서면서 폭염이 잠시 완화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주말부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정체전선이 다시 활성화되면서 가을 장마 성격의 비가 한 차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마리아나 제도 부근에서는 태풍 제십일 호 버들이 발생했습니다. 이 태풍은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부는 바람을 타고 서서히 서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팔월 칠일 목요일 경기도 광주 퇴촌에서는 비공식 최고기온이 무려 삼십육 점 육 도를 기록했습니다. 이 지점은 기상청 폭염특보 비운영 지역이기 때문에 공식 기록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기온만 놓고 보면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이어 팔월 팔일 금요일 새벽 제주도 제주시에서는 최저기온이 이십칠 점 이 도를 기록하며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상청 특보 현황을 보면 팔월 팔일 금요일 오전 여섯 시 기준으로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기온은 다소 낮아졌지만 높은 습도에 의한 체감온도는 여전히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주말에 한 차례 비가 내린다면 남부지방과 제주도의 폭염특보가 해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 발표에 따르면 팔월 팔일 금요일 오전 세 시 현재 마리아나 제도 부근에서 태풍 제십일 호 버들이 발생했습니다. 중심기압은 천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은 초속 십팔 미터이며 앞으로 서서히 발달해 강도 이 수준까지 세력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북쪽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어 태풍은 북상하지 못하고 대만 부근으로 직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팔월 팔일 금요일 낮 열두 시 현재 제주도 남쪽에 정체전선이 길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남쪽의 북태평양 고기압에서 불어오는 따뜻하고 습한 남서풍은 정체전선에 수분을 공급하고 있으며 오호츠크해 부근의 저기압에서는 북동풍이 불어 강원 동해안에 약간의 비를 뿌릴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쪽 정체전선 위에도 저기압이 발생해 마치 컨베이어 벨트처럼 우리나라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이 팔월 구일 토요일 서해로 빠져나오면서 남풍이 불어 정체전선을 북쪽으로 끌어올릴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남부지방에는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팔월 십일 일요일에는 저기압이 남부지방을 통과하면서 많은 비를 뿌리겠습니다. 올해 입추는 이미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체전선에 의한 비를 가을 장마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만 보통 가을 장마는 팔월 말에서 구월에 걸쳐 나타나지만 최근 기후 패턴은 기존의 틀을 벗어나고 있어 시기적으로 변동이 큽니다. 특히 강수대가 동서로 길게 늘어서며 선상 강수대와 같은 위험한 형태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기압이 통과할 때는 바람도 강하게 붑니다. 남해안 일부 지역에서는 초속 십팔 미터, 태풍급 강풍이 관측되고 있어 풍랑특보와 강풍특보가 함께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리아나 제도에서 발생한 태풍 제십일 호 버들은 북태평양 고기압에 가로막혀 북상하지 못하고 서쪽으로 계속 이동할 전망이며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은 초속 이십삼 미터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점차 발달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에는 짙은 비구름이 직접적으로 걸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우리나라는 남북으로 길고 동서로도 폭이 넓어 지역별로 기상 상황이 상당히 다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의 지에프에스 모델과 독일의 아이콘 모델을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에프에스 모델을 보면 저기압 중심이 중국 산둥반도에 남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을 따라 남부지방에는 길게 비구름띠가 형성되어 있으며 일부 구간에서는 강한 강수가 동서방향으로 길게 뻗어 있습니다. 아이콘 모델의 경우 저기압 위치가 유럽 중기예보센터 이씨엠더블유에프 모델과 거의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모델들이 세부 위치나 강수 범위에서 완벽하게 일치하지는 않지만 공통적으로 강한 비구름대가 동서로 길게 뻗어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이러한 강한 강수대가 한 지역에 몇 시간 이상 머물게 되면 단시간에 많은 비가 집중적으로 쏟아져 도로 침수와 하천 범람 등 심각한 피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조금 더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팔월 십일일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정체전선은 마치 되돌아가듯 다시 본래의 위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전선 위에는 작은 저기압이 형성되어 주변 비구름대를 더욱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화면을 조금 더 남쪽으로 내려다보면 먼 남해 해역에서 태풍의 등압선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정체전선을 강에, 태풍을 호수에 비유하자면 이 둘이 만나면 물의 흐름과 덩어리가 한데 합쳐져 문자 그대로 광범위한 물바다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우에는 다행히 그 위험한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 둘 사이에 벽처럼 버티며 태풍이 북쪽으로 진출하지 못하도록 강하게 눌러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태풍은 방향을 틀어 서쪽으로 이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측 시점을 팔월 십삼일 수요일로 옮기면 정체전선의 비구름이 북쪽으로 크게 확장되어 우리나라 거의 전역이 비구름 영향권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서해상에는 반시계 방향의 소용돌이, 즉 작은 저기압이 보이는데 이 시스템이 정체전선을 북쪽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태풍 제십일 호의 등압선은 더 이상 지도에서 뚜렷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대만 동쪽 해역에 짙게 응집된 구름대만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지에프에스 모델은 조금 다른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지에프에스에서는 태풍이 아직 세력을 유지하며 점차 발달하는 양상을 보이고 대만 부근까지 다가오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태풍의 정확한 위치는 모델 간 오차 범위 내에서 거의 비슷하게 예측되지만 세력 및 구조면에서는 전혀 다른 태풍의 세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어떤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지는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변화와 각 모델의 업데이트를 계속 주의 깊게 살펴보며 실제 기상 흐름과 얼마나 일치하는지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끝까지 날씨 소식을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정확하고 신속한 기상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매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예보가 여러분의 하루 계획과 안전한 외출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북쪽의 차가운 공기와 남쪽의 더운 공기가 맞부딪히면서 곳곳에 비구름이 형성되고 있고 지역에 따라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 특히 주말과 초반 주간에는 정체전선이 남북으로 오르내리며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잦을 것으로 보입니다. 외출이나 이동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최신 예보를 확인하시고 우산과 우비 같은 비대비 용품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가 그친 뒤에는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습도가 높아져 무더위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폭염특보가 다시 발효될 가능성도 있으니 낮 시간대에는 장시간 야외 활동을 피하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기온 변화, 강수 소식, 태풍 정보 등 여러분의 생활과 안전에 직결되는 중요한 기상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내일도 변덕스러운 날씨가 이어질 수 있으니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꼭 날씨 소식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늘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땡땡 기상센터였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